오늘은 태안 송현리 바다가 보이는 소형토지 매매의 기쁜 소식입니다. 어은돌, 파도리, 만리포해수욕장이 가까운 곳으로 아름다운 송현리 바다가 펼쳐지는 곳입니다. 주변엔 펜션들과 전원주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은 전인 곳으로 전원주택과 농막 등이 모두 가능한 땅입니다. 전체 토지 경계와 분할 매매하는 가분할도 경계의 위치입니다. 최소 117평부터 8개의 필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도로 지분은 약 8% 정도 추가입니다. 바닷가까지 약 500 m 거리인 남향의 평평한 땅입니다. 본 토지에서 바다가 조망이 되는 많은 분들이 찾는 아주 좋은 조건의 토지입니다. 보시다시피 땅이 평평하고요. 남향의 아주 밝은 기운의 땅이에요. 도로 확보되어 있고요. 현 위치에서 바다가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서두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요약입니다. 지역은 충남 태안군 소원면 송현리이고요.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은 전입니다. 전체 토지 면적은 약 1967평이고요. 약 116.5평부터 분할 가능합니다. 농막이나 전원주택 등이 가능하고요. 태안읍까지는 차량 15분 정도 소요되고 주변에는 어은돌, 만리포, 파도리해수욕장이 가깝게 위치한 곳입니다. 가분할도를 보시고 계시는데요. 분할 면적 1번은 약 324.6평, 2번은 약 172.7평, 3번은 약 169.7평, 4번은 최소 평수인 약 116.5평, 5번은 약 128.9평, 6번은 약 288.6평, 7번은 약 292.5평입니다. 도로 지분은 분할 면적에서 별도 8%이고요. 매매가는 평당 30만원입니다. 본 토지는 바다 조망이 가능하고요. 내부도로, 배수로 평탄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조용한 마을에 위치하고 있으며 전기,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땅이 평평해서 농막이나 주택 건축을 하시는데 아주 좋은 조건이고요. 바다와 해수욕장이 가까워서 다양한 취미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부자언니 전원 카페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